더 편한데요?
그렇죠.
어? 그러니까
그것 때문에 한 거잖아. 세무계약 그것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, 그냥.
근데 이 지금 1200 뭐 1000만 원 주기로 했던 세후 딱 한다는 사람도 나중에 뭘 하겠어요?
네. 음. 그렇지. 얘기하면 뭐 얘기할 수 있죠.
또 연말정산 뭐 할 때 또 달라고 분명히 얘기할 수는 있다.
얘기하죠. 어. 그렇죠. 얘기할 수 있죠.
근데 거기에 계약서에는 밑줄을 쫙 쳤어요.
불씨가 남는다니까. 예. 예.
반환할 수 없다.
어.
뭐 이런 식으로 좀 써놓긴 했는데 그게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는 2월에 가봐야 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그거 이제 세게 한번 부딪혀 봐야죠. 그렇지, 이거예요.
그래서 그거는 아마 나오면 제가 방어하기로 했습니다.
아. 그러니까 이게 분쟁의 불씨가 남게 되니까
자, 저는 왜 그러냐면 물론 법을 위반한 근로계약은 그 부분을 무효하지만 법 위반이라고 하지 않으면 노사 양 당사가 근로자와 사용자가 합의한 근로조건이 유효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
이건 법이다. 그렇죠.
그 견지에서 봤을 때는 세후계약이 왜 불편할 수 있지만 법률 위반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다.
아니요. 뭐 어디서든 뭐
어? 정리하는 건 당신이 알아서 하면 되지. 요 견지. 근데 이게 연말정산, 사대보험 정산 이런 것들이 남아 있어서 문제라는 거죠. 어?
이게 그 법적 정의가 확실하게 돼야 돼.
저는 연말정산 사실 노무사에서 이해를 못 하겠어요. 근데 자 보세요. 내가 1년에 1,000만 원을 냈어요.
네.
어? 뭐 소득증빙을 하면 세액표에 따라 그대로 냈는데 뭐 부양가족, 소득, 뭐 지출증빙하면 이 1,000만 원에서 또 얼마를 또 돌려주고 앉았잖아요.
음. 음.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문제.
그죠?
왜냐하면 이런 거예요.
어.
그냥 아예 연말정산 이거를 그냥 우리가 낸 금액 그대로만 그냥 한다고 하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게 연말정산할 때 자료를 내라고 하니까 자기들은 막 자료 모아가지고 내거든.
어.
그러면 나의 어떤 기여도가 반영됐다고 생각해.
근데 반대로 보면 사대보험은 그게 없어.
예. 없어. 또 그게 없어.
사대보험은 없으니까 사대보험이 더 합리적인 거지.
되게 웃겨.
요율대로 뛰면 안정적이고.
그러니까 차라리 세금 이거 되게 웃긴 게 세금은 이렇게 해버리니까 내 기여도가 반영됐다고 생각하니까 당연히 세우더라도 그냥 이기심 발동하는 거야.
음, 맞아요. 아니, 그러니까 똑같이 1,000만 원 세금을 낸 사람이 어떤 사람은 환급을 500만 원 받고 어떤 사람은 추징을 500만 원 받을 수 있는 거야.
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막 이런 거야. 예. 예. 그러니까 맞아.
너무 웃긴 거죠.
되게 웃긴 거예요.
응.
그래서 여기에서부터 불씨가 막 살아나는 거예요.
아, 그래서 세무사 자격증 한번 따봐야 되나?
세무사 자격증 따도 이거 뭐 해결 못 하는데.
<laughs> 내가 구조를 이해를 못해서 그런가?
아니 그저 못한 게 아니라 이거는 결국에는 이 세금을 낸 것을 다른 내가 비과세 혜택 받는 거나 요건을 충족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이 세금 낸 거를 좀 돌려주겠다.
아니, 비과세 같은 건 다 들어있는데 이게 보니까 그러니까 부양가족, 그러니까 대충 뛴 거잖아.
이런 개념이라니까. 예. 부양가족과 좀 돌려준다는 개념이에요. 예.
말하자면 대충 뛰고 부양가족이나 그 다음에 자기가 지출 증빙 한 거에 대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.
대충 대충 땄으니까. 예. 예.
먼저 비과세는 어차피 들어있잖아 기본적으로.
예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연말정산 제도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니까 하는데 이 영상을 세무사님이나 좀 보시면 저희가 어떤 교육 비용을 지불하서라도 좀 받아야 된다.
어,
교육을 받겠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저희가 유튜브를 볼게요.
연락을 한번 주시죠. 예, 유튜브를 좀 알려주십시오.
잘하시면
댓글로 달려주시면 예, 저희가 예, 스승으로 모시겠습니다. 제가. 예.
잘 하시는, 사무실에 친한 세무사 계시잖아요.
너무 바빠가지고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못 해주셔. 항상 이 고민이에요. 어떤 요건들이 부과가 됐을 때 뭐 빠바바 튀어나온다. 왜 그렇게 돼야 되냐? 이 취지를 모르겠는 거야.
그러니까 이게 법에서 만약에 지금 하지만 우리가 사대보험 요율을 띄듯이 세금도 요율로 띄고 있고, 진짜 불가결할 때만 세금을 근로소득을 뭐 정산을 해준다라고 한다라면 세후 계약이 전혀 불편할 게 없어져요.
예. 그러면 다 세후계약 하지. 웬만하면 그 세후계약 막 만연하게 되지 지금.
예, 그러니까 그것도, 아니, 그러니까 그게 꼭 나쁜 건 제도는 아닌데,
그게 안 되면은 그 나쁜 제도라고는 볼 수 없어. 왜냐면 그게 거의 매달 똑같은 금액을 주기 때문에 뭐 변동돼도 없잖아.
왜냐하면,
예.
근로 조건에 합치가 된 거고, 이거에 대해서도 최저임금?
예, 맞아요.
그러면 그 세후 그거에 대해서 대비하면 돼요.
그렇죠.
당신들은 어쨌든 세금 떼놓고 500만 원이니까 500만 원 최저임금이 되냐 안 되냐, 이거에 대해 통상임금 되냐 안 되냐 계산할 수 있으니까 그게 불가능하다고 보이진 않는다. 근데 지금 현재의 단계에서는 이게 여러 가지 같아요. 원천징수를 할 수 있는 권한을 준 것부터 해서 그 부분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, 요것도 그러니까 Q&A지만 정확한 답은
맞아요. 네. 답은 못 드린다. 왜냐면 answer를 정확하게 맞다 아니다 못 드린다. 요거는 뭐 Q&A라기보다는 그냥 생각해 볼 시간? 그냥 그런 개념.
거의
세후계약 이론상 유효하다. 근데 실무상으로는 세전계약에 많이 머물러 있다. 분쟁을 원하시지 않으면 세전계약을 추천드린다.
그렇죠.
네, 이겁니다. 네.
아니 뭐 둘이 합쳐서 노무사 생활 20년이 넘는데 저희들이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, 이거는 해결하지 못하는 건데, 지금 어쨌든 사업주 입장에선 주는 돈은 비슷할 수 있어요.
네. 그러니까요. 네. 네. 법으로 해결되지 못하는 부분이에요. 네.
그러니까 세전으로 어쨌든 하시는 것들을 추천해 드립니다.
왜냐면 진짜 사이 좋다가 나갔는데 세전 갑자기 하면 진짜 사이 완전 그냥 틀어져 버려요. 이거 이런 거 뭐 그냥
그리고 세전으로 할 거면 뭐 인센티브가 됐든 성과급이 됐든 다 세전으로 하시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.
예. 다 무조건 다 세전이야. 그냥 예, 우리는 그냥 얘기하는 건 세전이다.
근데 어떤 건 세전이고 어떤 건 세후고, 요거는 저도 지금 이제 한 군데 사업장이 그러고 있어서 이거 내년에 조금 불씨가 될 것 같아요.
네. 그래 하시면 안 돼요. 네. 바꿔야 돼. 이거 불시돼요. 그 인세는 사실 임금으로 생각 안 하기 때문에 그건.
그래서 그거 같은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건가가 지금 고민입니다.
네. 네.